안녕하세요.
시우야, 오늘 좋은 소식 있었죠?
네.
구독자 드디어 500명 달성.
500명.
구독자 선물 뭔가요? 500명 달성. 선물 1!
1.
브이맥스클라이맥스 한 박스.
원래는 25주년을 주려고 해가지고 1000명.
25주년은 1000명.
원래 25주년은 지금 주려고 했는데 많이 바뀌었어.
네, 아니 그냥 두 박스 있는 게 브이맥스클라이맥스라서 한 박스는 시우가 뜯고 한 박스는 구독자 줄게요.
네.
근데 한 박스 뜯는 건 다음 주에 뜯고 이번 주는 구독자 누구 줄 건지 퀴즈 낼 거죠.
네.
퀴즈는 시우의 포켓몬카드 소개하고 낼 겁니다. 시우가 그동안 포켓몬카드 엄청 많이 사서 이렇게 있죠. 앨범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줄래요? 무슨 앨범인지?
일단 이거는 브이맥스나 V카드가 들어있는 앨범입니다.
어떤 식으로 들어있어요? 초창기에 모은 카드인가?
여기 슈퍼레어랑 하이퍼레어가 좀 들어있어요.
오,
한 여기에 이로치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우와, 좋은 카드들 많네.
여기 슈퍼레어.
오,
이런데 좋은 건지 몰라가지고 그냥 여기 안에 이런 거.
안에 모았던 카드들.
여기 이로치
오,
이런 거. 여기 뒤에도 있어요.
이런 게 두 개.
이제 이쪽은 여기 좋은 게 많아요. 이렇게 인형이 3개 있고 4개, 4개 이런 거. 슈퍼레어 뒤에 여기 슈퍼레어가 좀 많아.
초창기 카드 있죠?
여기에 좀 여기 특이.
25주년도 있고, 특일도 있네. 소희가 뽑았죠, 그거?
나도 특이 꼽았어요. 니상가. 스타벅스 좋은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있고,
여기 이거 이로치, 여기도 이로치.
네.
슈퍼레어도 있고, 여기 슈퍼레어가 많네. 여기 슈퍼레어가 많네. 여긴 여기 안에 숨겨진 것이.
오, 캐릭터 카드들이 많네요.
네.
시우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네요.
울트라레어. 좋아하지 않는 거.
네, 그래도 좋죠.
이제 카드 앨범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여기 네.
이거는 퓨전아츠부터 모은 기본 카드 앨범 하나씩.
네. 보여드릴게요. 좀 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하는 것만 샘플로 보여주세요.
여기는 25주년.
퓨전아츠도 다 모았고 25주년도 기본 카드 다 모았고 아마
여기는 한 4인 스타일.
샤이니스탄 다 못 모았죠. 살 수가 없어서 빈 게 많네요.
네. 살 수가 없어. 여기는 좀 여기에서 좋은 걸 많이 꼽았어요.
네. 자, 그러면 시우가 좋아하는 카드들 앨범이 4권 있고 기본 카드들은 한 장씩만 모으고 있고 별도로 모은 카드들인데 이게 좋아하는 카드들이고 이거는 그렇게 안 좋아하는 카드들이죠.
하는 카드 먼저 네.
뭐뭐 있어요? 여기 카드 중에 좋아하는 카드 옮길 거 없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캐릭터 카드들은 별로 안 좋아하나 보네요. 좋아하는 카드 소개해 줄래요? 몇 개인가? 퀴즈는 뭐죠? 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카드죠?
네.
하나 맞추신 분 줄 거예요? 두 개 맞추신 분 줄 거예요?
두 개 맞춘 사람.
두 개예요. 드랄드론, 모르페코 VMAX, 흑자몽 V카드, 생일 선물로 받은 리자몽 V스타, 시우가 뽑은 특일 리자몽, 뮤,
하이퍼리지.
25주년 뮤, 시우가 뽑은 뮤츠, 25주년 피카츄, 개골닌자, 백마버드렉스, 오롱톨,
이거 소희가 뽑은 거.
모크나이퍼, 소희가 뽑은 거, 아르세우스도 소희가 뽑았나?
소희 또. 뽑았어.
<laughs> 아 그래?
이게 내가 꼽은 거야. 이건 내가 꼽은 거고.
겐시가 뽑았고, 펄스맘 아빠 사줬어.
이것도. 이건 내가 꼽았고.
소희가 뽑았고, 사줬고, 소희가 뽑았고.
이거는 사서 꼽은 거. 이거 소희가 꼽은 거.
그럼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카드는 뭔가요?
두 개. 정답은.
맞추시는 분한테 브이맥스클라이맥스 한 명, 2주 후에 추첨해서 드릴게요. 자, 그리고 500명 기념 아빠의 선물이 있어요. 근데 뭘까요, 선물은? 짠!
인형.
아니, 꼬부기가 있네? 제발 이거.
내가 좋아하는 왜 뮤츠래?
우와. <laughs>
레쿠자, 레쿠.
자, 인형 하나씩 소개해주세요.
레쿠자. 잠깐만, 레쿠자는
푸푸리, 피카츄,
레쿠자 한 마리.
리자몽 근데 잘 조금
이거
이뿌리,
달라진 것 같아.
포켓몬 피트야, 전부 다. 피트 인형이야, 피트 인형. 얘는 뭐야, 이름?
뮤츠,
플래시.
플러스 안에?
피카츄,
피카츄도 없었죠.
바보고, 꼬꼬리,
블래키,
블래키,
내가 좋아하는 꼬꼬리.
꼬부기, 푸리는 없었죠. 소위 이거 원래 있던 건 푸푸린이죠. 뮤 시우의 인형 선물은 얘입니다. 구독자 선물 얘. 이거 뭐지?
신비로.
아르세오 나오는 신비록을 선물로 주겠습니다.
난 이거 3개 고를 거야.
가장 큰 인형. <laughs>
3개 고를 거야.
신비록 선물, 우리 어차피 데스연어 있죠?
네.
네, 그럼 빨리 마음에 들어요? 무슨 인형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리자몽.
리자몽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당연히 리자몽이죠.
난 당연히 뽀뽀이.
소희가 푸푸리 해. 소희 걸로 산 거야.
일단 레쿠자는 당연히 2등이고, 3등, 4등은 5등, 6등, 7등, 8, 7등, 8등, 9등.
레쿠자 칠색조도 좋지 않아? 응, 3등.
뿌리는 제일 싫어.
<laughs>
뿌리는 뿌리야, 뿌리야, 뿌리야.
본인이 제일 싫어? 자, 그러면 요거는 구독자 선물. 그러면은 일단
난 뿌리 제일 좋아해.
시우가 가장 좋아하는 카드 2개를 맞추신 분한테 두 분을 추첨해서 첫 번째 추첨된 사람은 브이맥스클라이맥스,
나 무초다.
물은 좀 빼.
두 번째는 이거 줄게요. 네, 500명 감사합니다.